사랑하는 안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산시의회 의장 박은경입니다. 올여름 유난히 긴 장마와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힘들었지만 어느덧 청명한 하늘빛 아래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결실의 계절을 맞이하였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은 그리운 가족, 친지들과의 반가운 만남에 설레이기보단 좀처럼 수그러지지 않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걱정이 앞섭니다. 시민 여러분의 협조와 인내 덕분에 확산세가 점차 꺾이고는 있지만 방역의 고삐를 늦춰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번 추석에도 성숙한 시민의식으로 방역수칙을 잘 지키며 거리는 두되 마음만은 가까이 격려와 응원 나누는 특별한 추석 명절이 되었으면 합니다. 풍성하게 차오르는 보름달처럼 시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